반갑습니다. 차트의 맥을 뚫는 맥모닝 인사드립니다. 네, 이 시간에는 어제 이어 게임 섹터, 게임 관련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전체 시장이 오전장이 강했다가 오후장 들면서 약간 좀 약세로 전환되는 느낌이죠. 좀 경계 심리가 강해지고 있는데, 그에 반해 게임주, 크래프톤, 엔씨소프트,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위메이드 시장보다 상대적으로 강하고, 제가 좀 한 발 물러서자 라고 말씀드렸던 펄어비스, 카카오게임즈는 좀 게임주 안에서도 상대적으로 약한 편입니다. 네, 그러면 한 종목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엔씨소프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거래량을 실은 건 아니죠. 거래량을 실, 실은 건 아닌데 계속 짧은 짧은 양봉으로 계속해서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다. 뭐 이제 매도 팔 사람은 다 팔고 이제 어떤 약한 매수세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아직 장 마감 전이라서 어떤 수급 동향이 집계가 되진 않았습니다만, 또 외국인 기관이 그래도 소폭이나마 오늘도 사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지금 일봉에 보시면 바로 위에, 바로 위에 이십이 평, 육십이 평을 위에 이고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또, 어, 좀 횡보, 횡보 내지 일부 반락 확률이 좀 있겠죠. 여기서는 어떤 거래량을 실은, 거래량을 실은 에너지가 들어와야지 이걸 뚫을 수 있다. 그래서 어떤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또 잠시 이렇게 또 옆으로 주춤 거릴 수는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. 그러나 쫄지 말자. 쫄지 말자. 그리고 일단 초단기, 단기 목표가 사십칠만 원, 사십칠만 오천 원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중기, 한 두 달, 두 달 코스로, 두 달에서 세 달, 두 달에서 세 달 코스로 오십오만 원에서 오십구만 원 사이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흐름에 전혀 문제 없고요. 스토캐스틱 작은 놈을 보시면 지금 오늘 양봉까지 포함해서 아마 이게 과열권으로 진입할 걸로 보입니다. 그러면 지금 이 큰 놈을 돌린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빠져도 쫄지 말자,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다음 크래프톤 보시겠습니다. 일단 크래프톤도 비슷하죠. 오전에는 보합권에 머물렀는데 오후장으로 가면서 좀 힘을 냈습니다. 마찬가지로 최종 집계가 안 됐지만 외국인, 기관 이렇게 일부 진입이 된 걸로 보이고요. 완만하게 거래량은 없지만 그래도 양봉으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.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떤 거래량이 실린 에너지가 들어와야 이걸 놓고 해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거의 하락 에너지가 다 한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음봉이 나와도 쫄지는 말자. 일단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단기, 단기 목표가 한 이십칠만 원, 이십칠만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기 이십칠만 원. 네.
장이 종료되었습니다.
중기, 중기로는 삼십칠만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없고요. 그 다음 위메이드. 네, 위메이드 제가 어제 조심스럽지만 저점을 찍은 것 같다. 관심권에 한번 더 보자 이런 말씀 드렸었죠. 어제, 어제 흐름이 좀 혼자 좀 강한 그런 흐름이 좀 인상적이었고, 오늘 장 후반 들어서 좀 쏘아 올리는 그런 모양을 냈습니다. 일단 장중에 뭐 뉴스 이런저런 뉴스가 나왔는데, 네, 여기 보시면 위메이드, 자, 금강이 아니었어 개미 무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죠. 투자자 뒤통수, 코인 팔아치워 뭐 이런 뉴스를 한 시 오십이 분, 한 시 오십이 분에 냈죠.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.
한 시 오십이 분. 네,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한 시 오십이 분이면 이때입니다. 이때 그런 어떤 심리를 위축, 위축시키는 그런 찌-, 어, 뉴스, 뭐 별로 안 좋은 그런 기분 안 좋은 뉴스 내놓고 올랐죠. 이게 과연 뭘 뜻하는 걸까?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해볼 수 있겠지만, 네, 이 바닥이 이렇다 뭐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네, 차트가 안 넘어가지네요. 네, 그러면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일단 위메이드는 바닥을 확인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혹시나, 혹시나 어떤 시장 영향이나 어떤 기관, 어떤 수급의 매도로 인해 음봉으로 떨어진다. 음봉으로 혹시나 떨어진다. 그 이거는 받아야 될 매도세로 좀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쫄지 말자. 쫄지 말자 말씀드리고, 어, 아직까지는 이게 침체해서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좀 진통이 있을 걸로 봅니다. 그러나 거의 한 삼, 사 거래일 이내로 거의 하락 어떤 에너지는 좀 마무리되는 느낌이다. 이렇게 판단하고요. 일단 일 차 목표가, 일 차 목표가 구만 오천 원, 일 차 목표가 구만 오천 원 제시하고 이 차, 이 차 십일만 오천 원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위메이드랑 좀 이렇게 세트로 어떤 비슷한 컨셉으로 움직이는 게 컴투스 홀딩스죠. 컴투스, 컴투스. 자, 어, 컴투스는 비슷한 흐름입니다. 비슷한 흐름인데 일단 거의, 거의 하락 에너지가 다 왔다고 보는데, 아, 제가 보고 있던 가격은 일단 칠만 육천 원입니다. 칠만 육천 원인데 일단 거기까지는 안 왔죠. 그래서, 음, 당장 좀 진입하기에는 조금 어, 꺼름직한 면이 있는데, 분할로 접근하시든 아니면 안 오면 말고 시계 어떤 흘려보내든, 일단 지금 위메이드가 갑자기 치고 올라가서 홀딩수도 컴투스도 찍고 반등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. 일단 칠만 육천 원, 칠만 육천 원이 혹시나 혹시나 오면 어떤 절호의 배팅 타이밍으로 봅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. 아니면 일부 진입하고 추가로 하락시 어떤 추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어떤 상승을 노리는 그런 전략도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일 차, 일 차 십일만 원, 이 차, 이 차 십이만 원, 일 차 십일만 원, 이 차 십이만 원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펄어비스, 펄어비스랑 카카오게임즈는 좀 한 발 물러나서 보자 뭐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. 일단 이건 하락 에너지가 조금 더 깊은 편입니다. 그래서 어떤 그런 반전의 어떤 에너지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조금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, 오만 사천 원, 오만 사천 원 오면 한번 진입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펄어비스, 펄어비스 마찬가지로 제가 양봉 나와도 좀 흘러내릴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드렸죠. 음, 네, 뭐 어떤 단타, 단타꾼들은, 트레이더들은 어떤 반등을 이 중에도, 이 장중에도 노려보고 하겠지만, 우리 좀 일반 개인들, 그런 발빠른 대응이 안 되는 분들, 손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일단 한번 기다려보자. 조금 한 발짝 물러서서 대략 오만 구천 원, 오만 구천 원 오면 한번 단기적으로 진입해 볼 만한 가격이다. 뭐 중기적으로도 괜찮은 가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게임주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